자, 7번, 7번, 8번 하겠습니다. 7번, 8번. A-B 6, A, B-C는 마이너스 5일 때 이걸 구해라. 자, 지금 해설 강의를 하는데 거의 모든 학교에 이런 형태의 문제 들어있습니다. 그죠? 2분의 1에 A-B의 제곱, B-C의 제곱, C-A의 제곱, B 되는 식이 이 식이잖아. 그리고 주어진 A-B, B-C들을 대입하면 돼. A-B는 6이라 했고 B-C는 마이너스 5라 했습니다. C-A는 뭐냐 이거지. C-A는 이 두 식을 더해버리면 A-C는 6 빼기 6 플러스 마이너스 5니까 1 되더라. C-A 제곱이든 A-B의 제곱이든 똑같이 1 된다는 거죠. 그래서 2분의 1에 물론 요거 마이너스 2다. 36에 25에 1 해서 2분의 1 곱하기 51, 52니까 잠깐만 62죠. 62니까 정답 31 나오겠네. 맞니? 자, 다음 다항식의 인수가 아닌 거 인수분해하는 거죠. 2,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2, 5, 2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인수란 거는 약수랑 비슷한 개념입니다. 어떤 숫자 n을 있잖아. 소인수분해했을 때 뭐 이렇게 나왔다. 얘 약수의 개수 몇 개니? 지수에다 1 더해가지고 이거 4가 되고 1 더해서 3이 돼서 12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. 인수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형태의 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의 제곱, 지수에다 1을 더해서 곱한 게 인수의 개수야. 인수는 되게 많습니다. 이런 고차식들은. 일단 인수분해를 하자. 자, 여기 1 들어가겠죠 뭐. 이게 했을 때 안 나오면 바로 답이다, 그제? 2 얼마니? 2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. 잠깐만. 아유, 소리. 바로 답이 나올 뻔했는데 이게 마이너스 5가 되고 다 틀렸다. 이제 조금씩 고치자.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. 다음 2도 한번 넣어봅시다. 요거 0 되게 하는 값 2 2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죠. 마이너스 2. 잠깐만.
아, 얘는 2가 안 되는 것 같네. 답이 2라는 소리가 아니야. 인수를 더 해봐야 됩니다. 요거 0 되게 하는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한번 넣어볼게. 2. 지금 맞죠? 그래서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6이죠? 3, 마이너스 4, 곱하면 2, 0 이렇게 되는구나. 그래서 이 식은 인수분해를 했더니 x-1에 x 플러스 2분의 1에, 자, 요거들을 설명한 겁니다. 그리고 이 식 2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가 돼. 다시 x-1에 x 플러스 2분의 1에 여기 2를 있잖아. 여기 2를 좀 넣어버리면 2x 플러스 1 되고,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. 됐지? 그러면 x 마이너스 1, 2x 플러스 1 이거 3개 나왔죠? 맞지? 3개 나왔고, 이거는 이거 두 개의 곱이잖아. 두 개 곱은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. 정답 8번에 2번 맞네. 그죠? 8번에 2번이죠. 답지가 잘못되어 있었구나. 좋습니다. 답지 일단 고쳐놓을게.